텍스처적인 느낌, 대중적인 느낌을 내기 위해서 약간 좀 이런 식으로 하고자 약간 것 같은 느낌으로.
아, 너무 참 좋은 것 같아요. 여기다 딱 음영이 돼야 된다. 앞쪽에는 앞쪽에는 그래서 머리가 도와줄 수 있으니까 저는 그냥 아예 그래서 현대 사회 느낌이니까
저희 미용 계열은 capstone이라고 해서 졸업 작품전을 같이 해서 이렇게 대회도 경영으로 같이 나오고 있어요.
시대별 메이크업이라는 것을 텍스처와 함께 활용하면 관객들에게 일상적인 소재에 대한 흥미와 시각적인 자극을 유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주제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화보 메이크업은 어, 촬영의 주제와 목적에 맞춰서 강조하고자 하는 컨셉을 좀 더 잘 돋보이게 나타내기 위한 메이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매트함과 고대를 섞어서 그거를 주제로 삼아서 하게 되었는데 어, 중점적으로 한 게 있다면 아무래도 매트는 광이나 반짝임이 없어야 하기 때문에 그거를 중점적으로 뭐 옷이나 오브제에도 광이나 빛을 좀 죽여주어서 좀 더 고대 이미지에 맞게 좀 강직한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
이 내가 방금 정면에서 보고
그대로 조금만 정면. 살짝만 내리고 카메라 딱 쳐다보고.
평상시에는 할 수 없는 수업 때는 안 쓰는 그런 메이크업 주제와 저희들의 의견을 백 퍼센트 참여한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책임감도 많이 부여가 되었고, 아이들과 함께 맞춰 나가면서 한 작품 한 작품 이제 총 다섯 작품을 완성하면서 다 같이 견뎌내고 이겨내고 한 작품들을 만, 만들어 갈 때마다 너무 뿌듯한 감정들이 있어서 한 단계 성장해 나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어, 몸에도 다 글로스를 발라서 좀 더 자연스러운
이 옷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이 재질 원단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글리터들을 이용해서 어두운 밤거리에 이제 늦게 퇴근하시는 현대
다섯 가지의 컬러들과 시대별 구성 그리고 텍스처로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초창기 시작 때부터 지금까지 한 단계 한 단계 굉장히 그 완성도 높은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 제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러운 그러한 작품입니다.